행복한 안식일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과 또 은혜를 풍성히 느끼시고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잃어버린 예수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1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41절에서 51절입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예수가 12살이 되는 해에도 그들은 절기 습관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그런데 그들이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 소년 예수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다. 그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다. 그 뒤에 비로소 그들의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그를 찾았으나 찾지 못하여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아냈는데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그 부모는 예수를 보고 놀라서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예수가 부모에게 대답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나 부모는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면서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12살이 되던 해에 마침 유월절이 다가왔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이번에도 어김없이 예년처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나사렛에서 예루살렘까지 좋게 3일이 걸리는 멀고도 험한 길을 여행했습니다. 율법의 아들로 간주되어 종교의식에 참여할 자격을 얻은 예수도 함께 데리고 갔죠.
이는 예수의 부모가 율법과 유대 전통을 철저히 지키는 경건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율법에 대한 충실함은 아기 예수를 봉헌하는 장면에서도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2장은 마침 아기의 부모가 율법이 정한 대로 행하고자 하여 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부모는 율법의 모든 요구에 성실하게 순종하는 헌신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그들이 율법에 따라 유월절을 지키고 난 후에 벌어진 일입니다. 예수의 부모는 유월절이 마치고 나사렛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는 길에 무언가를 빠뜨리고 갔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네, 바로 예수였습니다. 그들은 유월절에 참여해 절기를 잘 지켰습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에 예수를 놓고 갔습니다. 예수를 잃어버린 것이죠. 예수의 부모만큼, 아니 어쩌면 그들보다 더 성실하고 철저히 율법을 지켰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월절 예식을 집도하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 절기를 율법이 명한 대로 철저히 준비하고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율법의 요구대로라면 그들은 완벽하고 흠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끝나고 한 아이와 대화하는 가운데 그들의 대화 상대가 곧 메시아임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들의 종교에 매우 충실했습니다. 율법을 잘 지켰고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죠. 그러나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들의 바로 앞에 서 계시는 유월절의 표상이신 자신들의 메시아이신 예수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42절은 예수의 부모가 유월절을 지킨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절기의 습관을 따라, 개역개정에는 관례를 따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관습에 따라 전례대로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갔다는 것이죠. 관습대로 해왔기 때문에 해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지킨 이유가 여기에 있었습니다. 작년에 갔으니까 올해 또 가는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지난주에 갔으니까 이번 주에 또 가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들의 신앙이 관습을 따라하는 신앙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유월절을 잘 지키고 율법에 충실했지만 그것은 전례대로 하는 신앙에 불과했습니다. 시대의 소망 읽어드립니다. 주께서는 이 유월절을 해마다 지키라고 명하셨다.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을 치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고 그는 말씀하셨다. 그와 같이 하여 이 놀라운 구원에 대한 이야기는 대대로 되풀이해서 말해질 것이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것은 구속에 대한 실물 교훈이었고 유월절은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누룩 없는 떡, 처음 익은 곡식단은 다 구주를 상징하였다. 그리스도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절기의 준수는 형식주의로 전락했다. 전례대로 관습대로 하는 신앙이 초래한 결과는 형식주의였습니다. 유월절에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누룩 없는 떡, 처음 익은 곡식단이 다 구주를 상징했지만 그 의미를 진정으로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유월절은 이제 식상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노릇할 때 그들을 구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더 이상 새로울 게 없고 놀라울 게 없는 하나의 이야기에 불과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념하는 유월절 의식과 예배가 이제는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하나의 거칠에 불과하게 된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모는 유월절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그분을 빠뜨리고 갔습니다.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유월절에 희생된 어린 양이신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유월절은 예수가 빠진, 예수가 없는, 예수를 잃어버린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잘 지켰다는 만족감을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도 신앙에는 충실하지만 예수가 빠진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예수가 빠진, 예수가 없는 성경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예수를 잃어버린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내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지난주에 나왔으니까 이번 주도 나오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안식일이 마치고 집에 돌아갔을 때 내 마음에 만족감과 편안함이 있다면 그것은 예배 시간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인지 아니면 관습대로 이전에 해오던 대로 교회에 나왔기 때문인지 말입니다. 내가 목회자여서, 장로여서, 집사여서, 전도사여서 교회에 나왔는지 아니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나약한 죄인임을 고백하고 죄에서 건져주시는 그분의 손을 잡기 위해 나왔는지 물어봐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분과 교제하기 위해 이곳에 앉아 있는지, 교회를 나서 집에 가는 길에 나는 여전히 예수와 동행하고 있는지 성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사람의 모든 말과 천사의 말을 할 수 있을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가 내 모든 소유를 나누어 줄지라도 내가 자랑 삼아 내 몸을 넘겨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는 아무런 이로움이 없습니다. 이를 통해 성경은 말이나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보다는 그 행위를 어떠한 마음으로 했는가를 묻고 있죠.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그 행위를 하게 만드는 동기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어떤 행위를 하게 만드는 근원, 그 근본적인 힘이 무엇인가를 묻는 것이죠. 드러난 결과나 행위보다는 내가 어떤 마음으로 그것을 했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고 모든 지식을 가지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에 사랑이 없다면 무의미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너에게 그 사랑이 있는가 묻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시선을 타인이 아닌 나에게로 향하게 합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게 만들죠. 내 마음에 자리한 것은 무엇인지 묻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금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안식일을 지키고 교회에 나오는가? 무엇이 나로 하여금 말씀을 읽고 기도하게 만드는가를 말입니다. 모태신앙인으로 태어나 관습적으로 이전부터 해오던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기뻐서일까? 그 이유를 찾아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질문을 던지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은 관습대로 그저 해오던 대로 하는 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 없이 하는 신앙을 하고 예수 없이 하는 예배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그리스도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학교에 있을 때 삼육대학교에서 매년 열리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사랑 나눔 주간이라는 행사였습니다. 이 행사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한 주 동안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자는 의미에서 시작된 행사였죠. 일주일 동안 큰 강당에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초청 강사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기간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을 초청해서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 이루어졌습니다. 제가 이전에 봉사했던 세이교회에서 사랑 나눔 주간을 담당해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준비하고 진행하는 일을 했었죠. 여러 목사님들과 또 전도사들 그리고 부서장들과 리더들이 모여 사랑 나눔 주간을 기획하고 준비했었습니다. 한 번은 몇몇 전도사들과 함께 모여서 사랑 나눔 주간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대화하던 중에 갑자기 한 전도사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이거 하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그 이유는 이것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사랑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사랑을 실천하지도 않는데 단지 일주일 동안 사랑 나눔 주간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이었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질문하게 됐습니다. 나는 사랑을 가지고 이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가? 매년 해오던 행사니까, 전도사라서 해야 되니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사랑 나눔은 매주, 아니 매일 있어야 하는 축제인데 왜 우리는 이 한 주를 위해서만 죽도록 노력할까? 많은 고민을 하다 나에게 예수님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예수를 잃어버렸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민이 대부분의 학생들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사랑을 회복하자고 약속했습니다. 믿지 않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준비하는 우리도 주님께서 사랑으로 초청하셨다고 믿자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고 그 사랑을 실천해보자고 함께 다짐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종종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때가 있습니다. 마치 예수의 부모처럼 예수가 옆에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돌아보니 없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찾기 위해 우리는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부모처럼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서 전혀 엉뚱한 곳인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께서 머물고 계셨던 성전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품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사랑으로 초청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는 성전에 남아 무엇을 하셨습니까? 시대의 소망 읽어드립니다. 소년 예수께서 처음으로 성전을 바라보셨다. 그는 흰 두루마기를 입은 제사장들이 엄숙한 성전 봉사를 행하는 것을 보셨다. 향연이 하나님 앞으로 올라갈 때에 그는 다른 경배자들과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셨다. 그는 그 감명적인 유월절 예식들을 목도하셨다. 그는 날마다 그 예식들의 의미를 더욱 분명히 깨닫게 되셨다. 의식의 모든 행사는 자신의 생명과 관련이 있는 듯 보였다. 새로운 충동이 그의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그는 조용하고 열심히 어떤 큰 문제를 풀어내시려고 하는 듯이 보였다. 당신의 사명의 신비가 구주에게 공개되고 있었다. 이런 장면들을 명상하는 일에 골똘하여 그는 부모 곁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는 홀로 있기를 원하셨다. 유월절 예식이 끝난 후에도 그는 여전히 성전뜰에 남아 계셨다. 그리하여 다른 참여자들이 떠나간 후에도 그는 뒤에 남으셨다. 예수님은 유월절 의식에 참여하시고 그 예식을 보시면서 각각의 예식 행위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곱씹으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담겨 있는 영적 교훈을 배우셨고 이를 마음에 새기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하심으로 자신의 사명과 삶의 이유를 발견하셨습니다. 그분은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심으로 자신의 소명을 깨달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세우셨습니다.
소명이라는 책을 쓴 오스 기니스는 소명, 다시 말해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뚜렷한 확신과 목적은 하나님의 부르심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그는 부르심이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비롯된다고 하면서 그 배경을 예배라고 강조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비로소 그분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개인으로 드리는 예배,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삶으로의 예배를 회복해야 합니다. 예배를 회복하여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며 시대의 소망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애를 깊이 명상하는데 매일 한 시간을 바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이다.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한 조목 한 조목씩 연구하고 각 장면, 특히 그분의 생애의 마지막 장면을 확실히 머릿속에 그릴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그분의 크신 희생을 깊이 생각할 때에 그분에 대한 신뢰는 더욱 굳어질 것이며 우리의 사랑은 격발되고 더욱 그리스도의 정신에 깊이 물들게 될 것이다. 만일 우리가 마침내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우리는 십자가 밑에서 통회와 겸손의 공과를 배워야 한다. 그러므로 오늘 저녁 예배가 마치고 또 안식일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주님의 손을 꼭 잡고 그분과 동행하는 여행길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이 혹여나 관습대로 전례대로 해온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의 예배가 오직 하나님의 사랑에 달려 있음을 알고 그 사랑을 충만히 매일 경험하고 누림으로 삶으로의 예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록 예수를 잃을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사랑으로 초청하시고 당신의 품에 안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께 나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